벨라데타 성녀의 감사기도. 예수님, 부모님이 가난하셨던 것, 집에서는 무엇 하나 되는 것이 없었을 때, 제분소가 망한 것, 내가 아이들을 돌보고 양떼를 지키지 않으면 안 되었던 것, 항상 피곤에 젖어 있었던 것을 예수님 감사드립니다. 검사와 경찰과 헌병, 페이나마르 신부님의 무서운 말들을 하느님 감사드립니다. 성모 마리아님, 당신이 나타나신 날도 나타나시지 않은 날도 천국에 가지 않는 한 감사의 마음을 다 표현할 수 없을 정도입니다. 뺨을 맞거나 조소와 모욕을 받은 것, 나를 이상한 사람으로 취급한 사람들의 일, 나에게 부정한 의심을 하고 내가 성모님을 이용해 큰 돈을 벌고 있다고 의심하는 사람들의 일도 성모 마리아님 감사드립니다. 기억력이 나빠 바른 철자법을 아무리 해도 외울 수 없었던 나의 무지스러움과 어리석음을 하느님 감사드립니다. 하느님 감사드립니다. 왜냐하면 이 지상에 나보다 더 무지하고 어리석은 아이가 있었다면 그 아이를 선택하셨을 테니까요. 엄마가 멀리서 돌아가신 것, 아버지가 나를 귀여운 딸 벨라데타로 안아주시는 대신 마리 베르나르도 수녀님이라고 불렀을 때 제 마음이 아팠음을 예수님 감사드립니다. 하느님께서 주신 예민하고 상처받기 쉬운 저희 마음을 또 그 마음 속에 고통으로 가득 채워주셨음을 감사드립니다. 요세피나 원장 수녀님이 저를 전혀 도움이 안 되는 년이라고 말한 것에 감사드립니다. 수도 원장님의 폭언과 거리낌 없는 거친 말들, 불공평한 처사나 비웃음, 굴욕의 빵 등에 대해서도 감사드립니다. 저 여자와 사귀지 마시오 라고 마리 데레사 원장님이 모두에게 말할 정도로 제가 그런 인간임에 감사드립니다. 결점을 비난받을 특권과 다른 수녀로부터 나는 벨라데타가 아니라 다행이다 라는 말을 들은 것에 감사드립니다.
성모 마리아님, 제가 당신의 모습을 보았다는 이유로 마구간에 넣어졌던 일, 사람들이 나를 보고 이 여자가 바로 그 벨라데타인가 라고 말할 정도로 보잘것없고 빈약한 저임과 마치 희귀한 동물처럼 모두에게 보여지는 비천한 인간인 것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느님, 당신께서 주신 이 불쌍한 썩어가는 육체, 불로 태우는 듯한 아픔을 주는 병과 고통들, 흐늘흐늘한 뼈, 땀과 고열과 격심한 아픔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하느님께서 주신 이 영혼, 마음속의 마를 대로 다 마른 사막, 하느님의 밤과 벼락, 침묵과 천둥, 이 모든 것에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당신이 저희 눈앞에 나타나실 때도 나타나시지 않을 때도 당신께서 존재하심에 감사드립니다.